해주세요.
삼삼삼 연습.
그런 관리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오늘 얼마나 나왔고 나왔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아이들 스스로 하게끔 그 하는 게 있거든요.
Ready, set, go. 하세요. 연습이니까.
연습용 하는 게 있거든요.
자, 삼삼삼 일 차 시기 ready, set, go.
그 그거 이제 선수단도 필요하는 거죠. 아, 기록지도 따로 해서 아이들 이제 뭐, 뭐 우리 뭐 체력 관리 해주듯이 해주는 거예요.
삼삼삼 이 차 시기 ready, set, go.
올 때마다 오늘 점수 나오는 뭐, 뭐가 좋아졌는지 해주고, 그래서 만약에 너무 좋아졌다 하면은 조금만 해주고 해주고, 만약에 조금만 실수를 많이 했다, 점수 안 나왔다 그러면은 왜 그랬는지 얘기를 해주고, 그랬을 때 이제 빨리 하려면 욕심 때문에, 보통 욕심 때문에 애들이 봐서 아, 연습 안 한 것 같아 딱 표시나요.
삼삼삼 삼 차 시기 ready, set, go. 자, 삼육삼 연습 한 번. Ready, set, go.
그래서 실수 엄청 많이 했어요. 빨라진 게 아닌데 엄청 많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. 그럴 때는 좀 얘기해서 할 수 있도록 해주고, 항상 애들
삼육삼 일 차 시기 ready, set, go.
이런 거 하나 상품용 사가지고 뽑기로 하는 아이들 많아요. 좋아요. 근데 좀 재밌네요. 그래서
삼육삼 이 차 시기 ready, set, go.
인형 같은 거 팁을 알려드리면은 저는 안 뺐어요. 안 뺐는데
수정, 수정 아니죠. 삼 접고 삼 접고 저 아니 마지막에 있는 삼을 접으세요.
이 사이로 이 사이로 이렇게 들면 이런 들고 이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은 살이 안 보여요.
그 다음에 이거 수정한 한 다음에 다시 삼을 한 번 더 쌓는 거예요. 어, 오케이. 요렇게 해야지 실격 안 되는 거야. 알겠지?
누르면 여기가 이게 이렇게 돼요.
그렇지, 잘했어. 자, 삼 차식 했나요?
그 사이로 보면은 뭔지 아, 알아요.
이 차식 했죠? 어, 삼, 육, 삼, 삼 차식이 Ready, set, go.
그러면은 이게 일단 뽑았어요. 이제 이만큼 남았는데 그럼 애들이 이거 아 저거 하고 싶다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요.
음.
사라지는 거예요.
자, 사이클은 연습 한 번, 그 다음 단판입니다.
그 다음에 뭐 이 두 개다.
사이클 연습 한 번, ready, set, go.
뭐 이 정도 하나 빼놔요. 삼 뭐 다섯 개다. 뭐 두, 두세 개는 빼놔요. 그렇게 해서 좀 갖고 있다가 아이들이 요즘 잘할 때 딱 본 다음에
아, 너무 못한다.
연습입니다.
아니면 거의 다 했는데 안 나, 남았잖아요.
연습.
그럼 조용히 은근슬쩍 조용히 그걸 빼버려요. 그러면 이제 좋은 거 남았잖아요. 나중에 대회 가서 얘기한다든가 뭐 했을 때
자, 사이클 단판, 레디. 실수만 안 하면 되나?
선물 붙인 거예요.
Ready, set, go.
그러면 이제 출석 잘했다. 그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애들이 이제 다 빼버리니까.
음, 잘했어요.